연립방정식에 대해서 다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1, 2, 3 이렇게 나온 문제가 좀 귀찮다, 그치? A, B를 이렇게 묶는다고 했어요. 그럼 얘를 A, B로 표시를 하는 거야. 그럼 얘는 x분의 2 마이너스 y분의 3은 1이라고 했을 때 얘는 2 곱하기 x분의 1 마이너스 3 곱하기 y분의 1은 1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x분의 1이 a니까 얘는 2a 마이너스 3b는 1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고 그럼 얘는 뭐라고 표현하겠어요? AB로 표현해보세요. 응? x분의 1은?
A
y분의 3은?
플러스 3B.
그렇죠. 3b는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AB를 표현해서 이게 1번이다. 1번 풀었어요. 2번 AB의 값을 구하시오. 얘 연립해서 하시면 되겠죠. 계수가 B가 같으니까 그냥 더하면 되겠네. 이렇게 나오죠? 그럼 A가 1이면 뭐 여기다 넣을까? 3B는 응? 3B는 1이야? 그래서 B는 3분의 1 이렇게 나온다. 근데 우리가 A는 1인데 A는 원래 뭐야? 얘가 x분의 1이죠? 그래서 x는 1, 얘는 y분의 1이죠? 그래서 y는 3 이렇게 나와요. X는 1, y는 3. 이해됐어요? 자, 그렇다. <clears throat> 아, 이거는 뭐 그렇게 구하는 게 아니네. X, Y를 구하라는 건 아니다. 아무튼 A는 1이고 B는 3분의 1이에요. 여기까지 끝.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라. 치환해서 풀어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x분의 2는요 2a 이런 식으로 바꿔서 풀고 y분의 3은 뭐 그러니까 이 식을 다 바꿔서 쓰겠어요. 그럼 얘 뭐라고 할 수 있어? 2a 마이너스
3b.
3b는 1, 얘는 a는
플러스 3b.
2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해는 x, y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치환을 해서 계산을 먼저 하고 더하면 3a는 3이니까 a는 1이다. A가 1이면 3b는 뭐 답이 똑같아. 같은 식이네. 다른 식이 아니라. 아까 구했죠. 아까 x는 뭐라고? X는 1, y는 3이라. 끝. 같은 식이었구나.